자, 회원 가입을 미리 해 놓으세요. 여기서 완전 집중해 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연수를 받고 싶으면 제일 첫 번째 공지사항이 이천이십오 년 청소년지도 자격연수 시행 계획 공고예요. 한번 눌러볼게요. 면접 시험을 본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죠. 면접 발표 날이 십이월 이십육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우연치 않게 검색창에다가 청소년 지도사 자격 연수 사전과제, 이걸 한번 이렇게 쳐봤어요. 그랬더니 청소년 활동진흥원에서 청소년 지도사 자격 연수 사전과제 안내 올려놨더라고요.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눌러보니 공지사항에 이렇게 떴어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이 공지사항을 한번 눌러봤어요. 공지사항을 눌렀더니 제일 첫 번째 공지사항이 이천이십오 년 청소년 지도사 자격 연수 시행 계획 공고예요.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니까 자, 이제 이렇게 떴는데 첨부 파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첨부 파일을 눌러서 파일 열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보니 이렇게 이제 시행 공고가 이렇게 떴습니다. 자, 청소년 기본법 시행령 제이십일 조에 따라서 이렇게 실시합니다. 운영 기간이 이십오 년 일월 구일부터 칠월 십일까지라고 해요. 그래서 운영 대상은 이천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이천이십사 년까지 자격시험에 합격한 사람 중에서 연수를 참가하지 못한 자. 자, 운영 형태가 이번에는 혼합형 한 가지만으로 운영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온라인 교육 플러스 집체 교육으로 운영이 되어지고요. 총 교육 시간이 서른여섯 시간, 일 급은 삼 박 사 일이고요. 이 급, 삼 급은 이 박 삼 일 동안 운영이 되어진다고 합니다. 운영 장소는 온라인 교육은 청소년 지도인력 온라인 연수원, 이따 한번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집체 교육은 국립중앙청소년수련원 충남 천안에 소재해 있는 곳에서 실시를 합니다. 어, 올해 연수 인원은 총 삼천삼백사십 명 정도가 예상이 되어진다라고 하는데요. 어, 일 급이 백오십 명, 이 급이 이천육백칠십 명, 삼 급이 오백이십 명 정도가 되어진다고 합니다. 연수비는 팔만 천 원, 그리고 숙식비는 별도로 지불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주최 주관은 여성가족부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이 되겠습니다. 자, 신청 여기서 집중! 여기서 완전 집중해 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신청이 시작되어지는데 온라인 학습 시작 삼 일 전까지 선착순으로 접수가 되어지는 거예요. 일단 일월 칠일 화요일 오전 열 시가 되어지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연수를 받고 싶으면 딱 집중하셨다가 바로 어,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청 방법. 자, 회원 가입을 미리 해 놓으세요. 미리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 나중에 선착순 접수할 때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집중. 청소년 지도사 종합정보 시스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요거를 복사해서 인터넷 창에다가 붙여넣기 해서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러면 청소년 지도사 종합정보 시스템, 자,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아니면 검색창에서 청소년 지도사 종합정보 시스템 이렇게 누르면 청소년 활동진흥원이라는 사이트에 종합정보 시스템 여기로 들어갈 수 있어요. 오른쪽에 가보면 로그인이 있죠. 로그인을 눌러서 회원가입 있죠. 그쵸? 회원가입을 눌러가지고 순서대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수 신청에 들어가서 자격연수 신청을 하게 되는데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로그인이 되어졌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교육 신청에 자격 연수 이렇게 들어가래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교육 신청에 어, 팝업 차단이 됐대요. 그러면 오른쪽에 가서 이걸 눌러서 항상 허용 이렇게 허용 완료를 누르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교육 신청 여기 중에서 교육 신청 중에서 자격 연수라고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은 여기 올라와 있지 않는데 여러분들 십이월 이십육일 날 합격자가 발표가 되어지고 추후에 이 강좌가 올라오게 될 건데 어, 접수하는 시기가 언제라 그랬죠? 일월 칠일 오전 열 시부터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때 이후에 음, 좀 전에 보셨던 여기 요 이제 교육 신청 자격 연수 이 안에 들어오면 신청하는 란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다른 걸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음, 법정 의무교육 한번 볼까요? 요런 형태로 수강 신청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일월 칠일 오전 열 시 이후에 들어가셔서 자격 연수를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청할 때 유의한 것, 사전 회원 가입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리 회원 가입을 해 놓으면 자격 연수 신청을 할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회원 가입 시 전화번호나 이메일을 정확하게 기입해 주셔야 돼요. 가끔 가다가 전화번호를 틀리거나 이메일 주소를 틀리게 입력할 시에 개인한테 연락이 가는데 잘못 연락이 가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기 부탁을 드리고요. 연수 신청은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선착순 마감이고 대기 접수는 운영하지 않습니다. 올해 신청하지 못하면 내년에 연수를 신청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피씨에서만 신청이 가능하고 본인 급수에서 희망하는 일정을 선택해야 돼요. 상급인데 이 급을 신청하면 안 되고 이 급인데 또 상급을 신청하면 안 된다는 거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교육 신청일 기준 칠 일 이내에 교육비 미결제 시, 그러니까 교육비를 내지 않으면 자동으로 취소가 되어집니다. 교육비 결제 이후에 일정 변경이 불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예 결제를 취소하고 난 다음에 새롭게 다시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연수 일정을 한번 볼까요? 자, 일 급은 일 차부터 오 차까지 있어요. 자, 이월, 삼월, 오월, 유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급은 일월부터 오월까지 있어요. 자, 일월이 사 차, 오, 육 차, 칠 차, 팔 차, 구 차, 십 차가 이월, 그 다음에 십일 차, 십이 차가 삼월, 그 다음에 십삼 차, 십사 차가 사월, 그 다음에 십오 차가 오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상급은 딱 세 번만 운영하네요. 일 차가 일월, 이 차가 이월, 삼 차가 사월에 진행이 되어집니다. 신청 접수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화요일 열 시부터 선착순 마감이 되어집니다. 자, 모집 정원의 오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에는 교육 일정 장소 등이 변경 및 폐강되어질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과목 편성이 되어져 있는데 사전과제 이렇게 되어져 있죠. 일 급 사전과제가 이번에는 리더십 전환 미래사회 대응 전략이라고 되어져 있네요. 법정교육, 기관운영, 인사이트 일, 이 활동지도, 그 다음에 프롤로그, 에필로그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무 역량, 어, 직무 역량은 리더십 일, 리더십 이, 리더십 삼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정책 제언, 그 다음에 기관운영 이, 인사이트 삼. 자, 요런 순으로 진행이 되어집니다. 자, 여기 일 급의 내용이 되겠고요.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이렇게 진행이 되어집니다. 이 급 한번 볼까요? 이 급도 사전과제인데 사전과제가 프로페셔널 문서기술 기획서 작성의 이해, 자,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어떤 내용인지 정확한 건 이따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법정 교육부터 에필로그까지, 그 다음에 인사이트 삼, 사, 그리고 활동지도 삼, 사, 활동기획 일, 이, 인사이트 오 이렇게 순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어, 일 일차부터 삼 일차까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삼 급 자격연수, 어, 삼 급 자격연수도 마찬가지로 프로페셔널 문서기술 기획서 작성의 이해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이거 참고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내용들도 교육을 받게 되는데 이것도 일 일부터 삼 일차까지 운영이 되어집니다. 자, 평가 및 수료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온라인 교육과정, 그러니까 사전 학습 과제 요게 있고요. 그 다음에 시험 평가, 시험을 봐야 되는데 시험이 일정 점수 이하면 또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연수 과정 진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반드시 시청을 하셔야 되고요. 집합교육과정은 토론 및 실습, 그리고 운영 세칙 별표 기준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평가 배점 및 방법입니다. 종합평가 전체가 백 점 만점에 진단평가가 삼십. 요게 이제 개인 과제평가, 평가위원 평가, 그리고 형성평가는 개인별 시험평가, 온라인 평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총괄평가는 분임별 실습평가, 평가위원 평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태도평가가 있는데 개인별 생활평가, 그리고 온라인 진도율, 그 다음에 운영본부 평가, 자, 요런 내용들이 점수에 배점이 되어지게 됩니다. 연수 수료 기준입니다.
연수시간 삼십 시간 이상을 이수하고 종합평가 결과 육십 점 이상 시 수료가 되어진다라고 합니다. 자, 미수료 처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자격연수 운영 세칙 별표에 의하여 퇴소한 경우 각 평가별 미응시자 및 미제출자 단 육십 점 미만으로 꽈락하였거나 과제 모사율 구십 퍼센트 이상 또는 주제와 상이한 과제의 경우 일 회에 추가 응시 및 제출 기회가 제공되어진다라고 합니다. 자, 모사율 구십 퍼센트 남의 거 그대로 베껴서 내면 어, 탈락을 하게 되니까 반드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연수비 납부 및 환불입니다. 연수비 결제 기간이 교육 신청일 기준 칠 일 이내에 교육비 결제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자동으로 취소된다라는 거 꼭 확인하시고요. 연수비용 환불인데 어, 환불은 상시 가능합니다. 취소 시기에 따라서 환불액이 좀 다르게 되는데 환불 신청 방법은 페이지에 접속해서 환불을 신청하고, 자, 이게 보면 자주 찾는 서비스 환불 취소, 여기 가서 환불을 신청하고, 그 다음에 결제 상태에서 상세 보기 환불 취소 신청, 그리고 환불 신청 세 번째 단계는 환불 계좌 입력, 그리고 마지막 환불 신청 완료, 이렇게 누르면 환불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환불 규정 한번 볼게요. 연수 개강일 이전에는 전액 환불, 연수 과정이 삼분의 일이 지나기 전, 그러니까 그때는 칠십 퍼센트, 이분의 일이 지나기 전은 오십 퍼센트, 이분의 일이 넘어가면 환불이 불가하게 되어집니다. 자, 환불 관련 기타 사항은 환불을 신청하고 난 다음에 환불 시기는 신청 후 이 주 이내에 처리가 되어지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자격증 및 수료증입니다. 자격증은 연수 종료하고 난 다음 달에, 그러니까 일월에 종료하고 나면 일월에, 이월에 발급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수료증은 연수 종료 후 다음 날, 그러니까 팔 일 날 종료되어졌으면 구 일 날 발급이 가능합니다. 자격증 및 수료증 발급 시 개별 문자 안내해 드린다고 합니다. 어, 자격 취소에 관련된 사항인데요. 청소년 기본법 이십일 조 사 항에 따라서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자격증이 발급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여러분들 잠깐 세워놓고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연수에 관련된 문의는 연수 자체에 관련된 거, 과제평가, 자격 문의는 공사일 육이공 칠칠이일에서 사 번까지, 그러니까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에다 물어보시면 되고요. 학습장애에 관련된, 그리고 결제, 그리고 환불에 관련된 건 일오팔팔 육오오구, 여기가 온라인 연수원 고객센터라고 합니다. 이쪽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수 평가 기준입니다. 진단평가 쭉 요 내용이 있는데, 요 내용 잠깐 세워놓고 여러분 보시면 되고요. 형성평가, 평가 방법은 객관식 열 문항인데 자, 요거 육십 점 이상으로 맞아야 된다고 합니다. 총괄평가, 주제별 분임 토의 및 발표, 그리고 사전 과제 연계해서 이렇게 발표하고요. 그 다음에 평가 방법은 급수별, 주제별, 상대평가로 진행되어진다고 합니다. 평가 내용 잠깐 세워놓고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태도평가예요. 연수생활평가인데요. 자, 요것 또한 여러분들 잠깐 세워놓고 보시면 되고, 혹시 자, 이 화면상에서 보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아까 봤던 청소년활동진흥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올라와 있는 내용 다운받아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붙임 이 자격연수 시행 세칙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것 또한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직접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뭐 연수 참가 확인서, 연수 중단 사유서, 검, 감점 통보서, 이의 신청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거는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활동진흥원 공지사항으로 다시 한번 넘어와 보도록 할까요? 공지사항 다시 눌러 넘어와 볼게요. 자격연수 시행 계획 공고 지금 살펴봤지요. 그 다음에 아까 검색을 하다 보니까 자격연수 과제 안내라는 내용이 있었죠. 자, 요걸 한번 이렇게 눌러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직까지는 공개적으로 여기는 올라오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검색을 했을 때 청소년지도사 자격연수 사전과제, 음, 자, 여기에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여기에 일 급 내용이 있고요. 미리 혹시 준비를 해보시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요거를 다운받고, 그 다음에 이 급이면 이 급을 다운받고, 삼 급이면 삼 급을 다운받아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장 많이 보시는 이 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이 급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급을 눌러보니 이천이십오 년 청소년지도사 자격연수 이 급 사전과제라고 되어져 있네요. 이천이십오 년 청소년지도사 자격연수 사전과제는 필수사항입니다. 연수시간 세 시간이 인정되며 미제출 시에 미수료 처리됩니다. 자, 아래 내용 확인 후 양식에 맞게 작성하여 제출 기한 내에 꼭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학습 오 일차 월요일 자정, 그러니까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꼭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 자꾸 이제 이거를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꼭 지켜주셔야 돼요. 어, 자격연수 안내문에 꼭 이렇게 명시가 되어져 있으니까 이거 반드시 지켜서, 자, 오 일차죠. 그러니까 온라인이 시작하는 날부터 이게 이제 마지막 끝날인 것 같아요. 끝날에 이십삼 시 오십구 분, 그러니까 다음 날이 넘어가기, 육 일차 넘어가기 전까지 꼭 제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선택한 연수 분야와 사전과제 수행 분야는 일치해야 합니다. 이 일차 강의와 연계해서 활동을 실시한다라고 합니다. 사전과제 주제, 연수 신청 시 한 개의 분야를 선택한 후에 과제 수행 및 제출을 합니다. 여기 보면 활동, 참여, 복지, 보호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하단 페이지에 있는 연수 분야별 과제 주제 택 일하여 양식에 맞추어 작성하시오 라고 되어져 있네요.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활동 분야 한번 볼까요?
건강 스포츠 활동 사업, 모험 개척 활동 사업, 역사 탐방 활동 사업, 봉사 협력 활동 사업, 교류 활동 사업, 과학정보 활동 사업, 진로 탐구 활동 사업, 문화예술 활동 사업, 환경 보존 활동 사업, 기타 등이 있는데요. 활동에 관련된 과제 주제를 이 중에서 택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과제 내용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예를 들어서 건강 스포츠 활동 사업은 신체 단련 활동, 비만 예방 활동, 그 다음에 안전 응급처치 활동, 성교육 활동 등 프로그램을 기획하세요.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예요. 이 만드는 과제 여러분들 양식은 요 하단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럼 그 내용에 맞춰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참여 분야의 사정 과제라고 되어져 있는데 참정권, 청소년 참여기구, 지역 참여 활성화, 민주시민, 세계시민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어, 요거는 민주시민, 세계시민 한번 볼까요? 청소년에게 시민교육이 필요한 이유와 정의를 설명하고 청소년에게 필요하고 적합한 시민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세요. 자, 요게 과제가 되겠네요. 보호복지 분야를 한번 볼까요? 약물, 늘봄학교, 딥페이크, 도박, 흡연, 음주, 인터넷 중독, 가정밖 청소년, 이주배경 청소년, 청소년 부모에 대한 가족 지원 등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도박을 한번 볼까요? 청소년 온라인 도박의 현 실태에 대해 조사하고 그다음에 청소년 도박 문제에 대한 인식 강화와 예방을 위한 프로그램을 기획하세요 라고 되어져 있네요. 제출 방법은 또 강조하네요. 오 일차 자, 이십삼 시 오십구 분, 그러니까 다음 날로 넘어가기 전까지 하고, 이거 잘 안 지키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꼭 지키셔야 돼요. 파일 이름이 급수, 그 다음에 언더바, 그 다음에 이름, 그리고 생년월일. 어, 여기는 구십 년 시월 십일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해서 파일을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그 청소년 지도사 종합정보 시스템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고 수업을 듣고 난 다음에 나중에 이런 홈페이지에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휴넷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학습 홈 여기에 보면 진도율이 백 퍼센트가 되어지면 과제 제출하는 요 부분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여기를 누르면 과제, 그러니까 준비, 제출, 과제 확인 및 작성하기 라고 되어져 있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되어집니다. 파일 추가하기, 여기를 눌러서 제출하기 누르면 제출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 평가 개요 아까 앞서서 잠깐 봤는데 참고해서 보시고요. 주의사항, 미수료 처리되는 경우 타 응시자와 모사 답안, 그러니까 베껴서 내는 경우는 자 구십 퍼센트 이상일 때 자 요거를 어, 미수료 처리되어지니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요게 이제 사전과제 양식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청소년 지도사 자격연수 사전과제 표지를 제외하고 삼 매 내외로, 자 삼 매는 꽉 채우는 게 좋고요. 뭐 네 매, 다섯 매, 아, 다섯 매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가능하면 세 매에서 네 매 정도 수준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제를 적고 그 다음에 이름을 적고 그 다음에 생년월일을 적고 급수를 적으셔야 돼요.
주제는 활동, 참여, 복지, 보호가 있는데 사전에 이 신청할 때 연수 주제를 신청하는데 내가 활동을 신청할 건지 참여를 신청할 건지 복지 보호를 신청할 건지 잘 정하고, 자, 상급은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거에 맞춰서 신청을 한 내용의 주제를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전 과제 제목, 내용에 맞는 제목을 작성하세요. 배경 및 목적을 적어주시고요. 자, 세부 내용, 어, 여기 배경 및 목적에 실제로 논문이나 아니면 기타 신문기사나 이런 내용들 있죠. 그런 내용들이 여기 들어가게 될 거고요. 실제 프로그램 내용은 요 아래쪽 세부 내용 요 아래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 내가 몇 회기 정도로 매달 매달에 몇 회기 정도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한 몇 분 정도의 소요 시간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세부 프로그램입니다. 자, 일 회기 때 자, 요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이 회기 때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이렇게 적으면 되고요. 평가 계획이에요. 자, 위에 있는 내용들을 어떻게 평가할 겁니까? 꼭 시험 보는 게 꼭 아니더라도요. 어, 다양한 방법으로 평가하는 방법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평가 도구는 어떻게 할 겁니까? 라는 내용, 그 다음에 기대 효과, 그 다음에 소요 예산 등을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반드시 지켜주셔야 되는데 내가 어떤 이론적인 배경을 설명을 할 때 출처를 반드시 밝혀주셔야 돼요. 책, 논문, 신문기사, 인터넷 기사, 통계 결과 이거 꼭 해주셔야 되고요. 출처 표기의 예시는 다 이런 방법으로 표기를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거 볼까요? 요거는 인터넷 신문인데 출처 청소년 활동으로 청소년을 행복하게 키와 뉴스 이천이십일 땡땡 매달 며칠, 그리고 인터넷 주소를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갑자기 청소년 지도사 자격 연수를 검색해 보다가 여러분들한테 꼭 미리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요. 여러분들 이 십이월 이십육일 합격 이후에 자 일월 칠일이죠. 열 시에 선착순으로 꼭 연수를 접수하셔서 자격증을 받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모두 합격하시고 자격증 꼭 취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